가명정보는 개인정보 침해 없이 데이터를 안전하게 활용할 수 있어 우리나라가 데이터 강국으로 도약하기 위한 핵심적인 수단입니다. NIA는 가명정보 결합을 통해 다양한 이종 데이터를 연계하여 빅데이터 플랫폼의 데이터 가치를 향상시키고 사회적 활용 가치가 높은 데이터 상품 개발을 지원하기 위해 가명정보 활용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데이터의 가명 처리, 결합, 분석까지 가명정보 활용의 전과정을 지원합니다. 기업, 정부, 지자체 등 다양한 분야의 기관들이 가명정보 결합을 통해 데이터 기반의 사업 개선, 신규 서비스 개발, 공공정책 수립을 추진했습니다. 지원 대상은 빅데이터 플랫폼 및 센터 사업자, 결합을 희망하는 데이터 보유기관, 가명결합 데이터가 필요한 수요기관입니다. 지원 사업은 가명정보 결합 사전 기획과 기관 간 소통 채널 구축, 데이터의 결합을 위한 종합 컨설팅, 데이터의 익명 처리 지원, 결합 데이터 활용을 위한 분석, 우수 활용 사례 홍보, 가명정보 활용 제도와 기술 교육이 있습니다.
가명 데이터는 좀 더 전문성을 가지고 조심스럽게 다뤄야 되는 데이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문성을 갖추는 데 있어서 이번 교육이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돼서요. 참여하시면 많은 도움을 받으실 것 같습니다.
신용정보보호법과 개인정보보호법 상에서 어떻게 데이터들을 처리해야 되는지에 대한 비교 분석, 실제 활용 예시 등을 교수님께서 잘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그런 부분들이 좀 큰 도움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안전한 데이터 활용 문화가 확산될 수 있도록 가명정보 결합 우수 사례를 지속적으로 발굴 공유할 계획입니다. 데이터 결합 생태계 조성을 위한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의 가명정보 활용 지원 사업에 참여해서 새로운 서비스 개발과 수익 모델 창출에 도전하세요.